하겠습니다. 수업해볼게요.
네.
자, 먼저 숙제에서 어려웠던 것도 같이 해볼게요. 아시겠죠?
네.
자, 숙제 해보시면은 거기에서 삼십일 페이지의 맨 마지막 거랑, 그쵸? 삼십육, 이 페이지의 맨 마지막 거. 오케이. 해볼게요.
네.
자, 보세요. 일단 먼저 포인트가 되는 거 뭐예요? 포인트가 되는 거? 포인트가 되는 건 외곽, 그쵸?
이등변
외곽. 삼각형 이렇게 있어요. 삼각형 이렇게 있다 칠게요. 자, 얘의 외곽, 요거라고 합시다. 얘는 뭐랑 뭐랑 얘랑 얘랑 뭐 한 거? 합친 거가 얘다.
더한 거.
아시겠죠? 어, 확인했어? 어딨어? 어. 자, 그럼 한번 해볼게요. 삼십일 페이지에 사 번 해볼게요. 사 번, 넘버 사. 잘 보시면은 맨 마지막 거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했을 때 여기가 뭐 여기가 해볼게요. 여기가 A고 B고 C고 D고 여기가 E입니다. 자, 해보시면 해볼게요. 여기가 백십일 도예요. 그쵸? 네, 백십일 도예요. 그럼 어디가 구하래요? 여기 X가 구하래요. X가. 자, 해볼게요. 자, 그랬을 때 뭐 주어진 게 이등변 삼각형밖에 없죠? 그럼 어쩔 수 없어요, 얘들아. 자, 천천히 해볼게. 자, 먼저 어떤 삼각형부터 볼래? 어떤 삼각형부터 볼까? 여기서 이거부터 볼까? 에이비씨부터 볼까? 괜히 이름이 에이비씨가 아닌 것 같아.
네.
여기 모르지?
네.
모르면 제발, 모르면 여기 모르는, 잘 봐. 모르는 것을 X로, 여기 X니까 이제 Y로 둘까? Y로 둘, Y로 둘게.
네.
여기 뭐야? 여기도? Y. 여기도 몇이야?
Y.
Y 지금 여기 몇 Y야? 이 와이. 요게 포인트다. 이거 생각하면 외곽, 요거하고는 요거 두 개 합한 거니까. 근데 여기가 이 와이, 어디도 이 와이예요? 여기도?
E Y.
X는 이 와이인 거야.
네.
여기까지 갈까?
네.
그럼 봐봐 이제. 삼각형이 몇 개 보여? 서연아.
세 개요.
세 개지. 너 요 삼각형, 요 삼각형 이용했어 안 했어? 이용했지?
네.
이등변 삼각형. 요 삼각형 이용했어 안 했어?
했어요.
이제 이 삼각형 이용하겠지, 그치? 그럼 봐봐. 이 삼각형에서 요 외곽은 백십일 도는 얘랑 이만큼 더한 거, 그치? 이해 갈까? 한마디로 몇이야? 삼 와이.
삼 와이.
그러니까 Y 해보시면 Y가 몇 도냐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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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삼십칠 도죠, 이렇게? Y가 삼십칠 도야. 그럼 나 X 구하는 거죠. X가 몇 Y라고 그랬어? 그러니까 이거 이제 칠십사 도가 이렇게 된다.
이 와이.
할 수 있을까요?
네.
오, 숙제했어. 자, 해볼게. 육 번 보세요. 육 번. 육 번. 노래 듣고 있는 거 아니지, 너?
네.
어, 노래 듣고 있는 거 아니지? 안 듣고 있어? 자, 육 번. 육 번 해볼게요. 육 번 보세요. 자, 육 번. 이렇게 해서. 여기서 보시면 얘가 여기서 어떻게 할 거냐면 요만큼 이렇게 길이 같다. 길이 같다. 길이 같다.
그 다음에 또 어떻게 여기도 길이 같다. 여기 또 뭐야? 여기 칠십오 도 같은 느낌. 아까랑 같은 느낌이에요. 자, 그럼 한번 해볼게요. 또 여기, 여기가 x네요. 얘도 몇이에요? 얘도 x예요. 여기 삼십이 페이지에 육 번이에요. 미안해요. 삼십이 페이지에 육 번. 얘네 모른다고 그러면 질문한 거. 여기 몇 x? 그럼 여기가 이 엑스.
이엑스.
여기도 몇 x? 이 엑스.
이엑스.
그럼 아까 저 이 큰 삼각형에서 뭐야? 이 엑스, 이 엑스, 삼 엑스가 몇이에요?
칠십.
칠십오 도 계속하는 거. 이해 갈까요?
네.
오케이? 오케이. 잘했죠? 그럼 x가 몇이에요? x가?
이십오.
이십오 도가 답이다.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네.
오케이. 자, 이제 오늘 그 다음 거 나갈게요. 육십칠 페이지 보세요. 육십칠 페이지. 자, 오늘 이제 요걸 가지고, 여태까지 하는 걸 가지고, 이제 이게, 이게 가장 중요하다. 오늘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 오늘 하는 게 제일 중요해. 오늘 진도 조금만 나갈게요.
네.
알겠지? 니네 주말에 뭐 해? 채영아, 주말에 어디 가니?
저, 둘 다 약속은 있어요, 이제.
어. 아, 그래? 서연이는?
저 지금 수영장도 가야 되고 집에서 편지도 쓸 거 있고.
어. 오. 아, 그래? 유근이는?
애들이랑 피시방 가야 돼.
오, 좋아, 좋아. 문 좀 닫아줘, 채영아. 혜원이는?
저요?
어.
약속 없는데.
약속 없어? 그럼 숙제를 좀 내줘야겠네.
아, 있어요.
하은이는? 숙제 있어? 아니, 학원 있어? 뭐, 뭐 놀러 가는 거 있어?
선생님, 저, 선생님, 저 약속 있어요.
아니요, 놀러 가는 건 없는데 할 일은 많아요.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수영도 가야 되고, 그 다음에 막 오후에 성당도 가야 되고, 네, 네,
어. 음, 성당 다녀? 토요일도 가? 성당은 토요일날 가?
네, 네.
일요일 안 가? 아.
선생님, 저 할 일이 생겼어요, 갑자기.
성당 일요일 안 가.
어?
할 일이 생겼어요, 갑자기.
일요일, 청소년부가 일요일에서 토요일.
뭔데? 말해봐봐.
토요일 둘 다 다니지 않아? 그렇지 않아?
저 아, 노트랑 놀 시간이 생겼어요, 갑자기.
하, 하나 토요일 둘 다 다니지 않아?
자,
응?
성당.
교회는 일요일.
그래? 전에 한번 토요일도 갔다 일요일도 갔다.
자, 육십칠 페이지에 그 다각형의 내각과 외곽 한번 해보자. 내각 외곽 한번 해볼게요.
네.
알겠지? 자, 지금부터 알아야 되는 게 요거예요. 봐봐. 모든 다각형, 모든 다각형, 다각형의 기본은 뭐예요? 모든 다각형의 기본은 삼각형입니다. 알았지?
네.
자, 네가 알고 있는 몇, 뭐 십이각형, 십이각형, 삼각형 만들 다 쪼갤 수 있어. 모든 사, 모든 다각형은 삼각형으로 뭐 할 수 있어? 쪼갤 수 있어. 그럼 잘 봐, 이제. 예를 들어 볼게. 잘 봐. 이제 쉬운 거부터 보자. 사각형 이렇게 다 쳐. 사각형 이렇게 다 쳐. 사각형, 삼각형 몇 개로 이루어져 있어?
두 개.
그럼 봐봐. 니네 이거 알지? 요 각도, 요 각도, 요 각도, 요 각도 합치면 몇 도야?
삼백육십 도.
그게 왜 삼백육십 도로 생각할 수 있냐면, 봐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봐봐, 삼각형 이렇게 두 개로 쪼개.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 이렇게 쪼갤게. 그러면 요 삼각형 요만큼 요만큼 몇 도니까?
백팔십, 백팔십,
요 삼각형 여기 여기 몇 도니까? 그러니까 여기 다 합해서 몇 도로 생각했어? 두 개 합치니까? 어, 삼백육십 도로 할 수 있어요.
삼백육십.
이해가지 지금?
네.
오각형은 다 이게 내각의 합이 몇 도일까? 오각형은? 오각형은 삼각형 몇 개니까?
오백사십.
오, 그치, 오백사십 도지. 왜? 백팔십이 몇 개, 삼각형이 몇 개 있을 거니까?
세 개.
어, 삼각형이 백팔십 도가 세 개 있을 테니까. 그럼 육각형은? 육각형은?
칠백이십.
그치? 백팔십 도가 몇 개, 삼각형이 몇 개 있을 거니까?
네 개.
네 개 있을 테니까. 여기까지 이해가지, 그치?
네.
그럼 잘 봐. 이거는 이제 오각형이야. 이거 오각형. 오각형의 전체, 오각형 전체, 오각형 전체가 이렇게 될 텐데. 그럼 생각해보자. 봐봐, 가요. 그럼 정오각형은? 정오각형은? 정오각형도, 정오각형도 뭐, 뭐, 몇 도일 텐데 전체가? 오백사십 도일 텐데. 그럼 그거 하나는 오백사십 도를 몇 초로 나누겠어? 오로 나누면 되겠지? 무슨 말이야? 정오각형 이렇게 했을 때, 정오각형 이렇게 했을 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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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다 합한 게 몇일 텐데 일단 오백사십 도일 텐데.
오백사십.
그럼 요거 하나는 몇 도 거냐면 오백사십 도를 몇 초 나누면 오백사십 도를 오로 나누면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되는 거야.
오로. 네.
여기까지 얘가 하나는 혜연이 해봤어?
네.
그럼 얘가 몇이야?
백팔 도.
백팔 도. 뭐, 요 하나가 몇이라고 할 수 있다?
백팔 도.
백팔 도라고 할 수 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해갈까? 그럼 정육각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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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육각형 얘가 얘가 육각형이거든? 육각형이 몇 도야? 전 전체가? 어, 칠백이십 도.
칠백이십 도.
그럼 정육각형은 정육각형도 전체가 몇일 텐데? 칠백이십 도일 텐데.
칠백이십 도요.
그럼 하나는 몇 도일까? 하나는 칠백이십 도를 몇 주로 나눠? 칠백이십 도를 육으로 나눠야지. 그럼 백이십 도가 되는 것이다.
이십.
여기까지 해가지?
네.
오케이? 자, 그럼 해볼게. 해보시면은 할 수 있다. 그럼 거기 육십칠 페이지 다 보세요. 육십칠 페이지. 육십칠 페이지 다 해보세요.
진도보죠, 진도보죠.
어, 진도부 육십칠 페이지 한번 해보세요. 내각의 크기의 합. 내각의 크기. 이게 봐봐. 이 안, 내 안쪽에 있는 크기의 합을 말하는 거예요. 알겠죠?
선생님 어디까지 풀어? 육십칠 초 다 풀어요.
봐봐. 팔각형은 삼각형이 몇 개일까? 팔각형, 삼각형이 여덟 개일까? 팔각형, 삼각형 일단 몇 개예요?
음, 그럼 그럴 수 있어.
어.
육십칠 페이지.
어, 육십일 페이지 전부 다 보세요. 팔각형, 삼각형이 몇 개일까? 잘 봐, 선생님 해줄게.
삼백육십.
사각형, 삼각형이 몇 개? 사각형은? 사각형, 삼각형이 몇 개야?
두 개, 세 개,
오각형, 삼각형이 몇 개야? 육각형, 삼각형이 몇 개야?
네 개.
삼각형 두 개씩 따지는 거지, 그치? 이해갈까? 오케이. 그렇지, 그렇게 하는 거야. 팔각형, 그치? 그렇지. 사각형이 삼백육십 도인 거 아니까. 그쵸? 봐봐. 이 총 몇 도야?
삼백육십.
삼백육십 도 얘, 얘, 얘 빼는 거지, 그치?
네.
아, 팔자야? 이자로 바꿔가지고.
아, 힘, 지금 힘이, 힘이 잘 안 들어가서.
어. 음. 아니지, 내 말은 봐봐. 내각의 크기 합이라는 건 팔각형 이렇게 있잖아. 삼, 칠, 팔 이렇게 있다 치면은 요걸 다 합치라는 거야. 여기 삼각형이 몇 개 있을 테니까. 이거 그게 뭐야? 얘 곱하면은 팔에 여기는 뭐야? 총 천팔십 도랑 다 합치면 내각의 크기 합이니까. 내각의 칠백이십 도는 잘 봐. 칠백이십 도를 몇으로 나눠? 백팔십으로 막 삼각형이 몇 개 있는지 보려고. 보니까 몇 개 있어? 네 개 있지. 삼각형이 네 개 있는 건 몇, 몇 각형이야? 육각형이야. 이해갈까? 원래 사각형에서 삼각형 몇 개 있어? 빼기 이 한 거니까 삼각형이 네 개 있다는 건 육각형이겠지. 정오각형이지. 그럼 정오각형은 한 내각이야. 정오각형 전체는 뭐야? 백팔십 곱하기 몇 하는 거야? 삼. 그럼 몇이야 걔가? 오백사십 도인데. 그치? 한 내각에 나누기 몇 하는 거야? 오. 그럼 몇이야? 백팔 도. 그래서 할 수 있지? 어.
하나씩 뺐구나. 얘가 몇 각형이야? 얘가? 오각형이지, 그치? 오각형이 몇 도인 거야? 어, 오백사십 도. 오케이. 됐다. 자, 지금 요런 거 하고 있는 거야, 오늘 하는 게. 무슨 말인지 이해 가나?
네.
오케이. 자, 그럼 한번 해볼게요. 또 이제 뒤에 거, 이제 뒤에 거 오늘 조금 진도 조금만 나가자. 자, 육십팔 페이지 보세요. 육십팔 페이지. 육십팔 페이지. 자, 지금부터 중요해요. 너무나 중요합니다. 자, 거기 맨 위에 보시면 첫 번째 괄호 일에 N각형의 외곽의 크기의 합은 항상 삼백육십 도이다. 거기에 밑줄 빡빡 긋고 별표 세 개. 제일 중요해요, 그게. N각형의 외곽의 크기의 합은 항상 삼백육십 도다. 항상. 얘가 사각형이든 오각형이든 육각형이든 외곽의 크기의 합은 몇 도다? 삼백육십 도이다. 오케이. 자, 해볼게. 자, 봅시다. 잘 봐요. 지금부터 오늘 하려는 게 딱 요 두 가지예요. 요 두 가지만 하고 숙제를 최대한 안 내줄 테니까 주말에 재밌게 놀다 오는데 오늘 숙제 안 한 사람은 숙제 하고 가야 돼요. 가보세요. 율근이. 자, 보세요. 자, 내가 지금 하려는 게 뭐냐면 내각 말고 안쪽에 있는 각은 뭘로 결정되냐면 얘는 삼각형의 개수로 정의됩니다. 개수로 정의돼요. 근데 얘들아, 외곽은 외곽, 내각 말고 외곽, 바깥 외곽은 어떻게 되냐면 얘는 항상 총합이 총합이 삼백육십 도인 걸로 결정이 나요. 자, 어떻게 생각해보면 한번 하나만 삼각형만 해볼게요. 삼각형 이렇게 있어요. 자, 해볼게요. 자, 삼각형 해봅시다. 이렇게 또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뭐 이렇게 있다고 할게요. 삼각형 외곽이 이렇게 있어서 여기가 외곽, 외곽, 외곽 해볼게요. 자, 이렇게 이거 한번 바로 할 수 있어요. 자, 요 각을 요만큼 각을 A라고 하고 요만큼 각을 B라고 하고 요만큼 각을 C라고 한번 해볼게요. 내가. 알겠죠? 알겠지? 근데 그럼 니네 여기서 할 수 있는 건 단 하나예요. 첫 번째는 A랑 B랑 C에서 더했을 때 몇 도인 거 알아요?
팔.
팔십 도인 거 알죠? 그럼 해볼게요. 여기서. 자, 요 각을 뭐라고 할 수 있죠? 서윤이가 말해보세요. 못해도 돼. 요 각을 뭐라고 말할 수 있어요?
외곽.
어, 외곽, 이 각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 다른 표현, A, B, C로 표현하면.
D.
어?
D.
B? 아니죠, 서윤아. 지금 여기까지, 여기까지 한 게 뭐예요? 이 각이 뭐예요? 이 외곽은.
얘랑 얘를 더한 거죠. A 더하기 B죠. 이렇게. 이해 가나요? 자, 여기는 밑 뺐으니까 뭐야? A 더하기 C. 요 각은 나머지, 요 각은 할 수 있죠. 그쵸? 그럼 외각을 더해볼게요. 외각. 몇 번 이 외각이랑 A 더하기 B랑 그 다음에 A 더하기 C랑 그 다음에 B 더하기 C랑 이렇게 해볼게요. 외각을 다 더했어요? 그럼 A가 몇 개고?
네.
두 개고 B도 몇 개예요?
두 개.
C도 몇 개예요?
두 개.
근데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몇 도인 거 아니까?
백팔십.
그럼 거기에 두 배 한 거니까. 그럼 이것들은 다 몇 도겠어요? 다 더한 거니까 삼백육십 도라고 이렇게 할 수 있죠. 그쵸?
네.
이해 갑니까 지금?
네.
오케이? 나머지도 다 똑같아요. 나머지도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럼 해보시면 뭐야? 외각의 총합이 다 총 항상 항상 삼백육십 도인데 삼각형만 그럴까요? 아니라는 모든 다각형이 다 외각의 총합이 몇 도예요?
삼백육십.
삼백육십 도예요. 한번 문제 풀어볼게요. 그러면 삼 다시 일 번 보세요. 삼 다시 일 번. 자, 거기서 오각형, 이 오각형의 외각도 총합이 몇이에요? 삼백육십 도인 거예요. 해볼게요 지금. 자, 문제 이렇게 있다 칩시다. 여기가 몇 도래요? 칠십팔 도. 여기 몇 도? X도. 여기 몇 도? 육십 도. 여기 몇 도?
팔십육.
팔십육 도. 여기 몇 도? 칠십이 도래요. 그럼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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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외각이죠. 알겠죠?
네.
총합이 몇 도래요? 어, 삼백육십 도.
삼백육십.
더할 때 제발 부탁이에요. 자, 선생님 이제 지금부터 더해볼게요. 더할 때 얘들아 꼭 순서대로 더할 필요 없어요. 어떻게 더하면 돼요? 십짜리가 맞춰지는지 얘랑 얘랑 더하면 바, 빠르 나오죠. 딱 몇 도입니까?
백오십오.
백오십 도죠. 이렇게. 아니 꼭 끝자리 십 되는 거 맞추라는 소리예요. 이랑 팔 더해서 십 되는 거 맞을 수 있잖아요.
네.
얘랑 얘랑 먼저 더하지 말란 소리예요. 여기랑 들어가면 십이 안 나, 딱 안 떨어지니까 십 있는 거 먼저 하라고. 알겠지? 지금 봐봐. 그 다음에 더하기 얘네들이 더하면 몇 도입니까? 어, 백사십육 도죠?
백사십육.
그럼 두 개 더하면 몇이니까?
이백구십육 도.
이백구십육 도죠. 그럼 전체 여기다 x까지 더한 게 몇이니까?
삼백육십.
삼백, 그 삼백육십 도에서 얘를 빼면 나오죠. x라는 건 뭐지? x라는 건 육십사 도가 나오겠다.
사 도.
할 수 있을까요?
네.
오케이. 자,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그러면서 이거 외워야 돼. 미안한데 외워, 외우면 편해요. 알겠죠? 외우면 편합니다. 알겠죠? 내각은 삼각형의 개수에서 각도가 정해지고 외각은 총합이 이미 정해져 있어요. 몇으로? 어, 삼백육십 도 정해져 있어요.
삼백육십.
어우, 졸려요. 졸려요. 오케이. 자, 그 다음 사 다시 일 번. 자, 사 다시 일 번 해볼게요. 그럼 봐봐, 이제. 자, 해볼게요. 너무 쉽습니다, 이제. 이건 쉬워요. 오늘 쉬운 거 할 거예요. 지겨우니까. 오늘 이제 많이 오지도 않았으니까 봐봐. 해보시면 이런 겁니다. 봐봐요. 자, 정오각형의, 정오각형의 한 내각의 크기, 아까 몇이었죠? 얘? 한 내각이 몇, 몇이었어요? 하나에 몇이었니? 한, 얘 몇이었어요? 어, 맞아. 백팔 도였죠.
그렇죠? 한 내각이 백팔십 도였죠?
네.
오케이? 그럼 당연히 알 수 있어요.
네.
한 외곽의 크기는 저절로 몇입니까? 한 외곽의 크기는 몇이에요? 칠십이 도겠죠?
칠십이,
아니 지금 봐봐, 이렇게 했을 때 요거 각도가 몇이래요?
팔,
백팔 도래요. 그럼 이거 외곽 백팔십 도에서 얘 빼면 될 거 아니에요? 이렇게 구하셔도 돼요. 외곽의 크기를 지금부터 한 내각의 크기가 이거다. 그럼 내각의 크기가 이거면 외곽의 크기는 외곽의 크기는 어떻게 하면 돼요? 외곽의 크기는 외곽의 크기는 어떻게 구하시면 돼요? 백팔십 도에서 어, 내각의 크기를 빼면 되잖아요.
팔십 빼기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어떤 게 더 쉬우냐면 생각해봐요. 지금부터 어차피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어차피 어차피 이 전체 외곽의 크기는 외곽의 크기는 항상 몇 도니까 외곽의 크기 몇 도니까 어 크기는 총합, 외곽의 크기의 총합은 항상 몇 도니까 삼백육십 도니까 삼백육십 도를 각이 몇 개 있겠어요?
삼백육십 도.
외곽 해봤자 오각형이 다섯 개 있겠죠? 이렇게 하셔도 뭐야? 오, 칠에 칠십이 도라고 나옵니다. 똑같이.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구해도 이렇게 되는데 얘들아 우리 외곽의 총합이 아니니까 이렇게 구해봅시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럼 정팔각형은? 정팔각형은 똥땅 띵 똥땅 똥 팔각 되겠죠. 이렇게. 얘가 총합이 몇이니까? 삼백육십이니까. 아시겠을까요?
네.
오케이. 자, 해봅시다. 자, 그렇다면 육십팔 번 해보세요. 육십팔 번. 육십팔 페이지 미안. 육십팔 페이지. 중앙선인가?
쌤, 다 했어요.
다 했어요? 그럼 답 맞춰볼래요?
쌤, 답지를 안
<laughs> 답지 안 그래서 잠깐만.
체크.
어, 답 해봐도 돼요.
끝났어요.
다 맞았어요?
맞았어요. 맞아서 잘했어요. 한 외관직경 삼십육 도래요. 그렇죠? 그러면 봐봐요. 원래 총 몇 도인데? 삼백육십을, 그쵸? 몇 각, 몇 각형인지 모르니까 X각, X각형이라 했거든. X를 나눴더니 삼십육인 거죠?
네.
X 몇일까요? 어, 십, 그쵸? 오케이. 사 다시 해보세요. 다 했나요?
네.
다 하셨으면은 육십구 페이지 let's go! 육십구 페이지 let's go!
네.
오케이.